아티스트 여러분, 4단계의 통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앞에 4단계 미션이 아티스트로서 각자의 개성과 아이덴티티와 재능을 확인할 수 있는 미션이었다면 이번 미션과 다음 미션은 공동 작업을 통해서 협업 능력 그리고 개별 역량을 평가할 수 있는 팀 미션으로 진행하겠습니다.
웬걸, 웬걸.
저는 너무 좋았어요. 새로운 아드레날린, 새로운 긴장감이 생긴 것도 너무 좋고.
걱정은 되거든요. 제 고집대로 할 수 없으니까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.
그럼 먼저 팀을 나누도록 할 텐데요. 지금 정해지는 팀이 이번 그리고 다음 미션까지 함께하게 됩니다. 지난 미션 우승자인 신재현 씨와 위기를 맞았던 최혜경 씨, 팀원을 선택할 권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은 앞으로 나와주세요.
머릿속으로는 계속 막 작업에 대한 고민, 뭐 어떤 심사에 대한 그런 걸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갑자기 또 당황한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또 올라오래.
먼저 신재현 씨부터 팀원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기회가 재현 오빠가 1등이었으니까 재현 오빠한테 먼저 주어졌잖아요. 재현 오빠 머리가 좋잖아요. 분명히 내가 예상하는 분들을 다 찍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.
이현준 씨 선택하겠습니다.
이현준 씨 선택하셨습니다.
아, 졸겠네. 아, 나.
넋이 나갔죠. 그 사람밖에 생각 안 하고 올라갔는데 저는 진짜 현준 오빠 제일 먼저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. 저랑 좀 다른 스타일의 작업을 하는데 섬세한 면도 있고 투박한 면도 같이 갖고 있어요.
아,
혜경이랑 같은 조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. 혹시 혜경이가 날 뽑을까봐 속으로 진짜 기도하고 있어요. 제발, 제발, 제발.
저는 윤세아 씨 선택할게요.
네, 윤세아 씨.
홍성영 씨 선택하겠습니다.
김동영 씨.
료니 씨 선택하겠습니다.
저는 진짜로 혜경이가 저를 쳐다볼 때마다 바로 눈을 이렇게 가려서 바로, 바로. 혜경이 또 쳐다볼 때마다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나 보지 마.
혜영 언니.
다시 신재현 씨.
네, 서우탁 씨 선택하겠습니다.
네, 서우탁 씨를 선택하셨고요. 유병서 씨는 자동적으로 최혜경 씨 팀에 합류하게 됩니다. 그럼 팀별로 한번 가서 앉아볼까요?
그 형들 팀을 보면 완벽히 성향이 보여요. 비주얼적인 팀이라면 저희는 예상 자체가 안 돼요, 지금. <laughs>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역시 이겼다. 저기 있는 애들 한 명씩 보내야지.
누가 나 병서가 갈라나? <laughs>
이번 미션은 각 팀이 합심해서 공공예술 작품을 제작하는 것인데요. 아무래도 대형 프로젝트가 아닐까 싶네요. 그럼 오늘 밤에 각 팀의 팀장을 정해주세요.
사람들이 봐서도 알겠지만 우리가 5명이 좀 약한 친구는 없는 것 같아요. 재현 씨도 되게 자기 주행 강하고 현준이 형도 자기 주행 강할 테고 저는 물론 강하고 이 강한 사람들이 맞부닥쳤을 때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은
성용이 형, 성용이 형, 박사님이 누구야?
성용이 형. 아, 성용이 형.
그래.
자, 그러면 성용이 형 우리 팀장 박수.
만장일치로 제가 저도 저를 써가지고 제가 팀장이 됐죠.
나는 리더를 많이 해보긴 했는데 부담이 있어서 안 될 것 같아. 왜냐면
이끌어가는 걸 못해요. 리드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팀장 아직 못 골랐어?
네.
못 골랐어요.
그래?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 팀장을 먼저 결정을 하고 집에 가야지.
그러니까 팀장을 결정을 하는 거에 있어서 지금 분석이 들어갔어요. 일단.
네, 분석 중이에요.
네.
다들 분위기가 아니요 저 못해요. 저 말고 다 아무나 괜찮아 이런 분위기라서.
저는 병서 오빠가 팀장이 안 되길 바란 것도 있었어요. 5명이 모인 상태에서 목소리가 너무 크면 그게 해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죠.